자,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가야 유니트 투어를 시작할 건데요. 근데 이번에는요, 각 타입마다 컨셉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실 타입은요, 힐스테이트 가야에서 무려 이백삼 세대가 준비된 대표 평면, 바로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짜잔!
짜잔! 네, 포베이형 판상형 구조의 디귿자 주방으로 동선은 굉장히 편리하고요. 거기에 주방 팬트리에 무려 드레스룸은 두 개소, 공간마다 알찬 수납이 숨어있는 이름 그대로 수납 강화형 설계입니다.
맞습니다. 현관에서부터 주방, 안방까지 수납이 곧 넉넉함이라는 걸 제대로 보여줄 팔십사 에이 타입. 자, 그럼 지금부터 수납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수납 체크 투어 시작해 보시죠. 네, 먼저 현관부터 살펴볼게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바로 신발장 두 개소. 역시 수납 강화형답게 현관부터 넉넉한 수납 공간이 눈에 딱 들어옵니다.
네, 맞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천연 가공석 디디판까지 고급스럽게 마감이 돼 있어서 집에 들어올 때부터 품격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현관 중문을 더하면 외부 소음과 먼지를 차단하고 공간 분리 효과까지 톡톡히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컬렉션을 선택하시면요, 도어 경면 패트, 골드경, 신발장 하부 조명, 벽 천정 시트 판넬까지 현관부터 고급감은 물론이고요, 수납 디테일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곳은 욕실 일 공간입니다. 기본적으로 욕조형 구조로 설계돼 있어 아이 목욕은 물론 가족 모두가 일상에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벽은 세련된 도기질 타일로 마감돼 있어서 위생적이고 관리도 수월합니다.
네, 샤워와 세면, 욕조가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어 가족 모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욕실이에요. 현관부터 이어온 수납처럼 욕실도 꼭 필요한 것들이 알맞게 들어가 있어 정말 실속 만점이죠? 네, 이쪽은 침실 이와 침실 삼입니다. 나란히 배치되어 있어서 자녀방이나 서재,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본 구조만으로도 쓰임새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침실 삼에는 반침장 옵션을 적용할 수 있어서 수납력이 한층 강화됩니다.
네, 필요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 덕분에 나의 생활 스타일에 맞춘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역시 팔십사 에이답게 침실에서도 수납 강화 포인트가 확실히 살아있죠? 자, 드디어 집안의 꽃, 우리 가족이 하루 종일 모이는 거실입니다. 와, 보이시나요? 들어서는 순간 탁 트인 개방감. 이건 그냥 넓다 못해 시원합니다.
맞습니다. 특히 복도 한번 보세요. 이 복도 컬렉션 옵션을 선택하시면 소파 뒷벽에 반짝반짝 빛나고요. 거기에 복도 시트 판넬, picture rail까지 이건 그냥 집에 들어오면 그냥 호텔 로비로 들어오는 그런 기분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한번 보세요. 거실 아트 월 컬렉션을 선택하시면 유럽산 포세린 타일, 세라믹 타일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건립은 세라믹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 고급스러움이 뿜뿜합니다.
또 바닥 컬렉션을 선택하시면요, 텍스처 광폭 강마루가 거실 전체에 쫙 시공이 돼서 멋스러운 분위기도 연출하고요. 공간에 전체적으로 편안한 무드를 쫙 깔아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바로 거실, 주방, 침실을 포함해서 총 다섯 개소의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와, 이건 여름 내내 쾌적 그 자체입니다. 편리함과 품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실이네요. 자, 이제는 주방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시원하게 펼쳐진 디귿자형 주방 레이아웃. 동선이 짧아서 요리할 때 척척 주부님들이 완전 좋아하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수납이 또 장난이 아닙니다. 주방 팬트리가 딱 있으니까 살림살이 쏙쏙 넣어도 여유가 남습니다. 역시 수납 강화형 주방다운 그런 모습이죠. 근데요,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주방 컬렉션 옵션을 선택하시면요, 상부장은 유리도어로 반짝반짝, 하부장은 고급 엘피엠 도어, 벽과 상판은 세라믹 타일까지 완전 호텔급 주방으로 변신합니다.
네, 게다가 가전 옵션도 선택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비스포크 오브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빌트인 식기세척기, 기능성 오븐까지 더하면 와, 이건 그냥 프리미엄 키친 그 자체 아닌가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발코니 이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가사동선이 척척 이어지니까 생활 편의성까지 완벽합니다. 역시 팔십사 에이 타입답게 주방에서도 수납 강화 포인트가 확실히 살아있습니다.
잠깐, 그러고 보니 어머 세상에, 눈치채셨나요?
뭘요?
지금 무려 복도 컬렉션, 그리고 아트 월 컬렉션, 주방 컬렉션이 전부 적용된 상태잖아요.
네.
와, 이건 진짜 풀 옵션급 거실과 주방이네요.
어쩐지 들어오는 순간부터 멋진 폭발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의 대표 평면 팔십사 에이 타입 클래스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하루의 끝을 편안하게 마무리하는 공간, 침실 일 안방입니다. 발코니가 딱 연결되어 있어서 바람 솔솔 쾌적함이 남다르죠?
네, 그리고 보세요. 이 안방의 하이라이트, 무려 드레스룸이 두 개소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옷 많으신 분들 기다리셨죠?
네!
네, 이건 진정한 패션 피플을 위한 평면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드레스룸 컬렉션을 선택하시면요. 유리 가구 도어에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까지. 와, 이건 드레스룸이 아니라 그냥 뭐랄까요? 부티크 매장으로 변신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안방에 붙은 욕실 이는요, 샤워 부스용으로 설계돼 있어서 부부가 쓰기에도 깔끔하고 정말 실용적입니다.
와, 안방 하나에 발코니, 드레스룸 하나, 둘, 욕실까지 다 챙겨놓다니 와, 진짜 수납 강화형의 끝판왕 답습니다. 말 그대로 풀 옵션 라이프네요. 자, 이렇게 해서 힐스테이트 가야 팔십사 에이 타입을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처음 말씀드린 수납 강화형이라는 이름이 꼭 맞았죠?
네.
신발장도 두 개, 드레스룸도 두 개, 거기에 주방에 팬트리까지.
네, 현관부터 거실, 주방, 안방까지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요. 단순히 넓다는 게 아니라 공간을 알차게 쓰는 평면이라는 걸 느꼈어요. 생활하는 모든 순간이 편리하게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에 옵션을 더하면 고급스러움은 배가 되고 기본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완성도. 와, 이래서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하나 봅니다.
네, 맞아요. 아, 지금 이제 끝날 시간이 다가왔는데 굉장히 아쉬울 정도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가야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